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넷 최영동 파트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한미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저의 생각을 좀 짧게나마 얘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미반도체 오늘 <laughs> 주가가 좀 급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한미반도체에 대응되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러니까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아니고 사실은 한화정밀기계죠. 이 한화정밀기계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100% 자회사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한화정밀기계가 TC본더 시장에서 적절한 성과를 좀 보여준다라고 하게 되면 뭐 자연스럽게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실적으로 잡히기 때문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가 오늘 한미반도체가 내리는 과정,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올라가는 과정, 그런 이제 그림들을 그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나왔던 내용들을 좀 보시게 되면 한화정밀기계가 이제 TC본더 공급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일단은 뭐 언론 보도를 통해서 좀 나온 내용들인데, 한화정밀기계하고 이제 ASM, 퍼시픽에서 SK하이닉스 향으로 HBM용 TC본더 공급을 추진 중이다 라는 이야기가 좀 흘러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한미반도체는 급락하는 양상을 좀 보여줬고, 상대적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역으로 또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일단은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실적의 대부분이 사실은 뭐 방산이기 때문에 뭐 절대적으로 주가의 상승과 하락을 100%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방향성에 대해서는 뭐 생각해 볼 여지가 좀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어찌됐든 독점적인 시장에서 한미반도체가 3만원이었던 주가 자체가 17만원, 18만원대까지 상승을 한 거고요. 1년이 채 안 된 상태에서 400%가 올라간 거니까 아마 올해 이렇게 무난하게 좀 끝나준다라고 하게 되면 다른 기업들보다도 아마 한미반도체가 올 한 해를 가장 빛낸 그러한 회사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될 정도의 성장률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한 7, 8% 정도 빠졌다라고 해서 이제 급락이라는 표현을 쓰는 게 과연 맞는 말인가 <laughs> 생각이 좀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다만 이제 여기서 이제 생각해 볼 것들은 좀 있죠. 그러니까 현재 SK하이닉스 향으로 이제 HBM용 TC본더 점유율을 좀 보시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는 사실상 이 한미반도체의 독점 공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HBM 같은 경우는 이 입출력 단자가 구성된 다이를 오차 없이 계속적으로 좀 쌓아 올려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후공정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의 이 TC 본더의 기술력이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본딩 과정에서 진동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는 기술적 이점을 분명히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경쟁사 제품 대비해서 우수한 생산성을 기반으로 해서 거의 독점력을 발휘를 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 구도가 과연 쉽게 깨질 수 있을까? 쉽게 깨지기 쉽진 않아요. 다만 이 반도체 IDM 입장에서 보게 되면, 그러니까 한미반도체만 끌고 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dual vendor는 뭐 필연적이고 필수적입니다. 그러니까 장비 구매에 대해서 가격 협상력 자체가 독점적인 벤더 하나만 들고 딱 들어가게 되면 없어요. 그러니까 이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가격 협상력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근데 이 뭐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가격 협상력뿐만 아니고 안정적인 장비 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 IDM 기업들은 dual vendor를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뭐 dual vendor가 아니고 뭐 3개, 4개까지도 뭐 끌고 가고 있는 상황들인데, 다만 이제 이 HBM 시장의 특수성을 우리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HBM의 후공정이 핵심 공정이에요. 네, 핵심 공정이고 그 후공정의 핵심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가 이 한미반도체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적정 수익률을 확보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적정 수익률을 확보한 지가 얼마 안 된 상황들이기 때문에 기계를 마음대로 못 바꿔요. 장비를 마음대로 못 바꿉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만약에 한화정밀 기계의 TC 본더를 납품을 받는다 하더라도 막바로 HBM 시장에 투입 못 시키죠. 그러니까 레거시 반도체 조금 더 필드 테스트 이것들을 다 거치고 나서 좀 자신감이 생기거나 뭔가 이제 데이터, backdate가 딱 생겼었을 때 이제 HBM 시장으로 넘어오는 건데 그 시간 자체가 굉장히 좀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한미반도체의 좀 우리가 현 시점에서 주가가 좀 흔들린다 하더라도 좀 믿을 만한 스토리들을 좀 가지고 있는 내용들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미반도체의 단기적인 독점 구조 자체를 깨기에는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시장 자체가 2025년도까지 HBM 시장이 이제 솔드 아웃 된 상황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솔드 아웃 됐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계속 현재 지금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한미반도체의 장비를 교체한다거나 아니면 <coughs> 새로운 장비를 넣기에는 아마 SK하이닉스에서도 굉장히 좀 큰 모험을 걸 수밖에 없다. 그렇다고 되면 단기간 안에 한미반도체의 독점 구도 자체는 깨지는 건 쉽지 않다. 그에 따라서 주가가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겁먹을 수준은 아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와 더불어서 이 한미반도체의 업적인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기업 내부에 대한 움직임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화면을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막바로 지금 그 언론 플레이 하거든요.
곽동신 부회장이 이제 자사주 30억 원을 추가 매입했습니다. 그리고 나왔던 내용들을 좀 보시게 되면 뭐 TC본드의 경우에도 네덜란드, ASM, PT, 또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업이죠. 그리고 일본 신카와 등 경쟁사들이 등장을 했으나 여전히 44년이 넘는 업력 노하우를 바탕으로 HBM TC본더 세계 1위 자리 구축하고 있다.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뿐만 아니고 12개 글로벌 고객사와 거래하고 있다. 뭐 이런 이제 자신감에 넘치는 뭔가 이제 발언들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아마 이 한미반도체를 꾸준하게 좀 끌고 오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흔들릴 만한 사안들은 좀 아니지 아니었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치고 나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 뭐 궁극적으로는 딱 하나죠. 예, 고객사 확대하는 거. 예, 확대하기는 좀 아직까지는 좀 이르긴 하겠지만 예, 장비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긍정적인 변화는 아마 한미반도체는 당분간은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에 따라서 오늘 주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빠르게 조정을 받기는 했지만 그래도 또 낙폭과대로 인식되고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오는 그러한 그림들을 좀 보여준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 한미반도체에 대해서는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말자. 그리고 우려하지 말자. 그리고 너무 단기간의 시각 자체는 그렇게 크게 변화는 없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본격적으로 HBM 시장에 대한 어느 정도 좀 성숙기에 들어가서는 한미반도체 역시도 뭐 주가에 대한 조정기는 뭐 찾아오겠지만, 필연적으로 찾아오겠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그렇게 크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저의 생각을 요 콘텐츠를 통해서 좀 남겨봤으니까 참고해 주시면은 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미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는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좀 새롭게 발빠르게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는 뭐 이슈가 좀 있다면 바로바로 콘텐츠로 제작을 해서 저의 생각을 녹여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콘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